군이 12.3 비상계엄을 앞두고 시체를 담은 종이관을 구매하려고 했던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종이관 1000개 구매를 물었던 이 군단은 노상원 수첩에 나오는 오음리에 702 공연대가 있는데 그 관련된 부대이기도 합니다.
군이 시신 처리를 위해 민간업체에서 관을 사들인 전례는 지난 5년간 없었고 창군 이래로도 한 번도 없을 거라는 게 군 관계자 설명입니다.
군단 단위에서 주문한다는 것도 처음 듣습니다. 이거는 군수사령부 단위에서 해가지고 밑으로 내려주는
예.
이건 남몰래 이제 구매를 한 거라고 봐야 되겠네요.
거거든요.
게다가 육군은 지난해 12월 시신을 임시 보관한 영현백을 3,000개 넘게 실제 구입했습니다.
기록을 확인한 2021년 이후 육군이 이렇게 많은 영현백을 보유한 적은 없었습니다. 12월 3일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를 전후해 군이 무언가 다수의 시신 발생을 대비한 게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됩니다.
12.3 비상계엄 직후 대규모 시신 발생 가능성에 대비라도 한 겁니까? 노상원의 수첩 속 내용처럼 정치인과 언론인 등 무고한 시민을 수거해서 폭파, 격침, 이송 등 사고 처리를 명령하려고 했던 겁니까? 윤석열이 직무에 복귀하면 곧장 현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